할렐루야, GOODTV 세상을 보는 창 오색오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고려대학교의 이은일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몸에 퇴화기관이 있나에 대한 내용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진화론을 마치 과학적 사실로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퇴화기관 또는 흔적기관이 있다라는 그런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것이 얼마나 큰 과학적인 오류인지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진실을 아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몸에 여러 가지 퇴화기관이 있다라는 사람들의 오해들이 있습니다. 그런 오해가 결국은 최근에 그 유전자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쓰레기 DNA라는 그런 오해까지 갖고 왔죠. 그러나 우리 몸에 그런 쓰레기나 또는 퇴화기관이 없다는 것을 오늘 우리 몸에 놀라운 설계가 있다는 것을 결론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몸에 퇴화기관, 흔적기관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뭐 사랑니라든가 그거 왜 쓸데없이 아프게 하지? 꼬리뼈라든가, 옛날 꼬리가 있었던 거 아닌가? 또 맹장염, 괜히 염증만 생기는 거 아닌가? 물론 맹장은 조금 약간 의학적으로 맹장이 아니라 충수돌기 염증이지만 이런 것들을 흔적기관이라고 주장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이것이 진짜 흔적기관, 퇴화기관이라면 기능이 없어야 되겠죠. 그러나 이런 것들이 다 기능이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런 퇴화기관이란 오해는 잘 몰라서 그리고 진화론을 믿었기 때문에 생겼던 오해라는 것을 오늘 아주 명백하게 밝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꼬리뼈부터 시작해 볼까요? 꼬리뼈 하면 느낌에 마치 꼬리가 있었는데 꼬리는 없어지고 뼈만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죠. 말 자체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은 꼬리라는 것이 없거든요. 그냥 우리 척추뼈의 맨 끝에 있는 뼈일 뿐입니다. 그걸 사람들이 그냥 꼬리뼈라고 부르는 거죠. 이것이 만약 퇴화기관이라면 그냥 흔적만 있어야 되는 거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 아주 중요한 근육, 인대 그런 것들이 다 붙어 있어요. 뼈로서 충분한 기능들을 해야만 하는 것이죠. 만약 그 뼈가 없다면 혹은 그 뼈가 다쳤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꼬리뼈는요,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치면요, 아주 큰일 납니다. 물론 아프기도 하겠죠, 당연히. 또 그런데 우리가 대장 활동을 하거나 몸에 있는 어떤 부분이 움직이려고 할 때 이게 다 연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아파요. 잘못하면 구역질도 나고요. 붓고 멍들고 이런 건 당연하겠죠. 근데 심각한 또 후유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 요실금이라는 얘기는 들어보신 경험 많은데 대변실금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대변실금이라는 건 요실금처럼 대변이 그냥 슬슬슬 나오는 거예요. 그게 조절이 안 되면 얼마나 심합니까? 얼마나 참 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떤 이 꼬리뼈가 다친 여성 같은 경우에 대변실금 증상이 생겨서 난 이거 도저히 살고 싶지 않다, 막 이렇게 자살을 기도하는 그런 아주 심각한 사례가 있죠.
꼬리뼈라는 것은 분명히 엄청난 기능을 갖고 있는 우리 척추뼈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꼬리뼈라는 거 사실 퇴화기관이 아니고요. 꼬리란 거 우리에게 없었어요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꼬리 달린 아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꼬리 달린 아기가 있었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끔 사진들이 그런 사진도 있고 진짜 꼬리처럼 생겼습니다. 근데 그건 꼬리가 아니고요. 병이에요. 그래서 이 척추뼈가 제대로 마무리가 안 돼서 그 안에 있는 신경이나 그런 조직들이 밖으로 나와서 꼬리처럼 보이는 거죠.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수술해서 치료해야지는 병이지, 그게 옛날에 우리가 꼬리가 생겼기 때문에, 꼬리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애기가 나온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꼬리뼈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우리 맹장에 있는 이제 충수돌기, 원래 맹장염, 맹장염이 아니라 충수돌기염이죠. 거기에 염증이 생겨서 또 수술을 하는데, 이게 맹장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소장에서 대장으로 넘어갈 때 첫 번째 있는 곳이 대장 중에 맹장이에요. 거기에 이 맹장을 비롯해서 대장에는 박테리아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주 드글드글거리죠. 그런데 반면에 소장에는 박테리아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박테리아가 거의 없는 소장을 지나서 대장으로 가는 첫 번째가 맹장이고, 그 맹장 끝에 벌레처럼 달려있는 것이 바로 충수돌기입니다. 그런데 이 충수돌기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의사니까 과거에 들은 이야기에 의하면 산부인과 선생님들이 제가 산부인과 수술하면서 서비스로 이 충수돌기, 맹장염 수술도 해드렸습니다. 막 서비스 <laughs> 수술할 정도로 필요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충수돌기라는 것은 거기 림프 조직도 많고요. 또 내분비 호르몬도 분비하는 세포도 있고요. 특별히 태아가 발달하는 과정에 있어서 면역력을 학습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출생 이후에도 여러 가지 면역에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죠. 지금 제가 의과대학 교수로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면역학에 대해서 제가 의과대학 다닐 때만 해도 잘 배우지 못했었어요. 그런데 면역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사람들이 알게 됐고, 또한 충수돌기가 이 면역뿐만 아니라 이 박테리아 자체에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대장에 있는 세균이 얼마나 중요한지 최근에 마이크로바이옴, 장 마이크로바이옴, 이것이 건강에 직결된다 해서 굉장히 유행하고 있죠. 바로 우리 몸에 있는 박테리아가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대장 내에 있는 박테리아가 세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만약에 우리가 설사라는 병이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심한 설사를 앓게 되면 대장 내 박테리아가 살 수가 없죠. 다 같이 변으로 제거됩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박테리아가 다시 생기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야 되죠.
근데 마침 이 설사에 영향을 받지 않는 충수돌기에 박테리아들이 보존되고 있다가 거기서부터 빠르게 번식해서 장내 박테리아가 회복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 지금 유행하고 있는 장 마이크로바이옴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중요한 기관인 이 충수돌기에 염증이 생길까요? 그 이유는 충수돌기에 그 입구가 막혀서 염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 입구가 막히는 이유는 림프 조직이 너무 과다하게 증식돼서 그렇게 막힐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림프 조직이 많이 증식되는 시기가 바로 사춘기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0대 후반이나 20대에 이런 충수돌기염이 많이 걸려서 수술받는 경우가 가끔 있는 거죠. 바로 그때 우리가 이 어릴 때부터 굉장히 면역력이 발전되고 있지만 이제 사춘기 이후에 호르몬들이 변화되면서 또 새로운 면역 시스템들이 발전되는데, 이때 여기도 굉장히 증식이 많이 되다 보니까 잘못해서 막히는 수도 있고 또는 변 같은 걸로 막히는 수도 있고, 그랬을 때 이제 염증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기능이 없다면 이런 일도 없겠죠. 바로 이렇게 열심히 기능을 하기 때문에 염증이 생기는 그런 부작용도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편도라는 기관을 한번 가볼까요? 자, 편도라는 기관은 면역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라는 것을 안 것을 이 충수돌기처럼 전에 잘 몰랐어요. 여기 편도니 이런 데 염증이 잘 생기니까 특히 어린아이들이 편도염 이런 데 많이 앓거든요. 그래서 앓거나 아프니까 그 수술해서 없애주자. 과거에는 그랬었어요. 예, 과거엔 그랬지만 지금은 이게 면역학이 발전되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편도라는 게 우리가 숨을 쉬게 되면 바로 공기가 우리 몸에 들어오는 첫 번째 그곳에서 이런 편도나 인후 쪽이 굉장히 많은 림프 조직으로 둘러싸여서 우리 방어막, 첫 번째 방어 기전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방어 기전이 되다 보니까 외부에서 들어온 것들과 염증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염증이 생기니까 아, 이게 뭐지? 근데 이렇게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몸을 방어하는 기전에서 싸움이 일어나다 보니까 염증이 생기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편도염이 생긴다고 그렇게 쉽게 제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물론 계속적으로 만성적인 염증이 되면 이게 또 잘못해서 몸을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하긴 하지만 원래는 이제 잘 안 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우리가 충수돌기나 또 편도나 이런 것이 면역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이제 면역학이 발전되면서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근데 과거에 퇴화기관이라고 주장했던 것들을 보면 지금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뇌하수체 같은 경우에 이것도 아유, 뇌 속에 뭐 콩알 많은 거 하나 있는데 이게 뭐지? 퇴화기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 적도 있었어요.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기관을 퇴화기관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뭡니까? 기능을 몰라서 그런 거죠. 그러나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모르는 것과 아, 이거는 뭐 아무것도 쓸모없는 거야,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그래서 만약 우리 몸이 정교한 설계라고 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기능을 모른다고 퇴화기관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감히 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우리 몸에 제가 이제 의과대학 교수로서 연구를 하다 보면 이 DNA나 이런 것들이 무슨 기능이지? 잘 모르겠네. 이런 DNA도 있어요. 자, 우리 몸의 퇴화기관은 당연히 없겠지만 유전자에는 뭐 그런 거 혹시 있지 않나? 그런데 기능을 모르는 것은 있어도 또 기능이 망가진 것은 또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발생과정, 엄마 뱃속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발생과정 이후에는 또 기능을 하지 않는 유전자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것은 있고 또 지금 활동 안 하는 것도 있고 또는 돌연변이 때문에 약해지거나 망가진 거는 있지만 처음부터 퇴화되거나 또 흔적기관 이런 건 없는 거죠. 제가 왜 퇴화기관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DNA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냐면 좀 사랑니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사랑니 하면 세 번째 어금니인데 보통 사춘기 이후에 많이 생기니까 사랑니라고 하는데, 자, 이 세 번째 어금니, 이게 자꾸 뭐 잘못 나서 치과 가서 수술을 해야 되기도 하고 감염이 되면 당연히 또 발치해서 없애야 되죠. 아, 이거 왜 이렇게 쓸데없이 수술을 하는 게 생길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랑니는 사람들이 쓸데없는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랑니는 그렇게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원래 하는 세 번째 어금니예요. 근데 세 번째 어금니임에도 불구하고 잘못 나기 때문에 그렇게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사랑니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면 아, 이게 퇴화기관이 아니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그러면 그런 문제가 생길까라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 유치에서부터 영구치가 난다는 거 잘 아실 텐데, 자, 유치는 위아래 각각 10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영구치는 그것보다 더 숫자가 많고 특별히 이런 어금니들이 새롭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유치가 있던 장소가 빠지면서 거기에서 영구치가 나오게 되는데, 이런 어금니들은 새롭게 이제 다 생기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러려면은 공간이 필요합니다. 자, 유치가 있었던 공간에서 영구치가 나오면 그동안 우리가 커지고 또 얼굴도 커지고 또 이렇게 입도 커지고 하니까 공간이 충분히 하면 나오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공간이 작으면 그게 입이 작기 때문에 공간이 작아지는 거예요. 왜 입이 작아졌는가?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씹고 먹고 하면 이게 턱이 발전하게 되는데 굉장히 부드러운 음식을 먹다 보니까 턱이 발전을 하지 못해서 그래서 턱이 옛날 사람보다 최근 들을수록 점점 작아져요. 또 알러지나 이런 것 때문에도 또 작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어금니가 나다 보면 세 번째 어금니까지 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자꾸 이제 우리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세 번째 어금니라는 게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아예 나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예 없는 사람은 아예 문제가 없을 수도 있는데 아예 없다는 게 무엇입니까? 거기에 있는 유전자가 제대로 활동을 안 하는 거죠. 또는 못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사랑니가 위치를 잡지 못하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보면 영구치가 안 난 사람도 있어요. 자, 유치만 있고 영구치가 안 나는 그런 유전적 불안정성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니 문제는 사실은 이 턱 자체가 발전이 못된 그런 문제도 있고 유전적 문제도 있는 거죠. 이걸 진화가 안 된 것이다 또는 퇴화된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원래 기능이 있는데 잘 못하는 것 뿐이죠. 우리가 다른 예를 든다면 이제 몸에 털이 많으면 진화가 안 됐다 이렇게 우리가 장난처럼 얘기하는데, 그러면 사랑니가 없으면 진화가 된 건가요? 사랑니가 잘못되면 진화가 된 건가요? 사랑니가 정상적으로 잘 나면 진화가 안 된 건가요? 우리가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비과학적이고 우리가 진화론을 믿기 때문에 하는 잘못된 표현일 뿐이죠. 우리가 이런 퇴화기관이 없다라는 것은 새로운 기능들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더 이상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화론을 믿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게 쓰레기 DNA가 있다라는 그러한 발표를 사람들이 하기도 합니다. 퇴화기관이라는 개념과 쓰레기 DNA라는 개념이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유전자라는 게 1953년에 처음으로 이중나선 구조라는 걸 밝히고 왓슨 앤 크릭이 노벨상을 탄 굉장히 유명한 사건입니다. 이 이후로 DNA 중심의 분자생물학 중심의 생명과학이 엄청나게 발전을 이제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DNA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 DNA에 염기라는 것이 있고 그 염기를 분석하면 유전 정보를 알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되면서 이런 유전 정보 해독을 사람들이 열심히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1990년서부터 2003년까지, 원래 처음에는 2005년까지 15년은 계획을 했다가 2년 땡겨진 거죠. 한 사람의, 정확하게는 한 사람이 아니지만 그래도 한 사람의 유전자를 중심으로 염기 30억 개 염기를 모두 분석하는 게놈 프로젝트라는 것을 사람들이 시작을 하고, 2000년 6월, 그러니까 21세기가 시작된 그 해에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과 이 연구에 참여했던 박사들이 함께 아, 우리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이런 게놈 프로젝트를 완성했습니다라고 발표를 했죠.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인간의 유전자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게 됐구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이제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게놈 프로젝트 결과를 발표하면서 과학자들이 이렇게 발표했어요. 인간의 유전자가 한 10만 개 정도인 줄 알았더니 한 3만 개 정도밖에 없구나. 물론 그 다음에 계속되는 연구를 통해서 이 3만 개도 또 수정이 돼서 2만 개라고 요즘 얘기하고 있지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3만여 개 유전자 이외에 나머지 DNA 95% 정도는 뭐 전혀 정보가 없는 쓰레기 DNA다 라고 발표를 했어요. 진화의 오랜 과정을 통해서 쓸데없는 것들이 쌓여서 95%가 쓰레기 DNA다. 그러니까 완전 21세기 뭐 퇴화 기관은 아니지만 퇴화 DNA가 있다. 과연 그럴까요? 이게 유전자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해보니까 대부분의 유전자들이 기능이 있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모르는 것뿐이지 모든 DNA에 기능이 있을 것이다. 유전자뿐만 아니라 유전자 외에 있는 부분들도 기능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연구 결과 나온 것이죠. 제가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자, 제가 H 자동차 회사의 직원 수를 찾아보니까 7만여 명인데 그 중에서 직접 자동차를 만드는데 관여하는 생산직은 3만 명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자동차 회사에서 자동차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럼 자동차를 만들지 않는 다른 뭐 거의 4만 명에 이르는 사람은 뭐예요? 그 사람들이 쓰레기인가요? 아니죠. 그 사람들도 다 하는 일이 있어요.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를 만드는 일뿐만 아니라 뭐 또 광고도 해야 되고 새로운 디자인도 만들어야 되고 중요한 일이 굉장히 많겠죠. 자, 근데 보십시오. 이 자동차 회사에서 생산직이 한 40%인데 우리 유전자는요, 2만 개의 유전자로 100만 개가 넘는 단백질을 만들어내요. 엄청난 효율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만약 이것이 우리 유전자가 회사로 따진다면 회사에서 생산직은 5%밖에 안 되는 거죠. 나머지가 더 중요한 굉장히 많은 단백질을 만드는, 조절하는 엄청난 역할들을 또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1913년도에 이게 DNA의 이중나선 구조를 발견한 지 60주년이 되는 해에 네이처지에다가 한 과학자가 글을 썼어요. 잘 모르는 것에 대해서 축제를 벌이자. 60년 동안 DNA에 대한 연구가 엄청나게 발전했더니 결과 우리가 얼마나 모르는지를 알겠다는 거예요. 그분이 네이처지에다 글을 쓰면서 이런 복잡하고 정교한 DNA 설계는 진화론으로 설명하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그렇게 글까지 썼어요. 일반 과학자들이 이런 글을 쓴다는 건 놀라운 거죠. 그만큼 유전정보의 설계도가 엄청난, 그리고 우리가 아직도 모르는 부분이 얼마나 많은지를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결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이 얼마나 놀라운지 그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진짜 하루 종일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 몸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몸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원숭이와 유사할 수도 없고 1% 부족한 인간이다라고 침팬지를 주장하는데 억지스러운 거죠. 우리가 눈으로 봐도 차이가 이렇게 뚜렷한데 DNA 정보, 그 복잡하고 정교한 DNA에 얼마나 더 차이가 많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생명체와 다르게 직립보행하고 자유롭게 손과 발을 움직이고, 진화론자들도 이 인간의 뇌가 얼마나 발전됐는지, 그래서 super evolution, 슈퍼 진화됐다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거죠. 이건 하나님의 창조로 설명하는 게 훨씬 맞는 거죠. 같은 사람이면서 우리가 사람 중에서 저게 사람인지 동물인지 구별이 잘 안 되네? 그런 사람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의 DNA 정보의 설계도도 다 인간의 설계도를 갖고 있고 어떤 누구도 인간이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모여서 또 공동체가 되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성숙하는 게 하나님의 우리의 작품이죠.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전정보의 설계도와 이제 돌연변이들이 계속 일어나서 지금 망가지고 있습니다. 진화론은 돌연변이와 자연선택으로 발전한다고 주장하지만 사실 인간의 DNA 정보는 계속 망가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설계도를 완전히 해독하지 못합니다. 과학자들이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너무 복잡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 설계 앞에서 과학자들은 고개를 숙이고 겸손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제대로 과학을 모르고 그냥 진화론을 일방적으로 주장하면서 퇴화기관이 있다고 또 쓰레기 DNA가 있다고 계속 주장하는 사람들도 또 많습니다. 왜냐하면 진화론은 과학이 아니라 믿음이기 때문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세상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그런 마음의 창이 여러분 안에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